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사업가 황다연입니다. 네, 오늘은 파트너 사장님을 소개할 시간을 가져볼 건데요. 지난 9월 승급 목표를 달성하신 박보람 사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독일피엠 사업가 박보람입니다.
네, 사장님은 PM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저는 전주에서 뷰티샵을 운영하던 원장이었어요. 보통 뷰티샵 같은 경우에는 성수기, 비수기가 있는 편이긴 한데 대체적으로 월 800에서 1000 정도의 소득을 냈었습니다. 하지만 자영업을 하면서 항상 네트워크에 대한 갈증이 있었습니다. 자영업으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새로운 방식으로 저를 지키고 싶었습니다. 제가 하고 있던 그 자영업은 저를 지킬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지금 제 옆에 계신 황다연 그룹장님의 소개로 PM 사업에 대해 알게 되고 뛰어난 제품력과 압도적인 보상 플랜에 반해 시작과 동시에 전업으로 과감하게 바로 선택했습니다. 사실 가족들과 친구들 모두 저더러 미쳤다고 했습니다. 월 1000씩 꼬박꼬박 나오는 샵이 있는데 그거를 바로 접는 게 말이 되냐. 보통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전에 하던 일을 정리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저는 무슨 생각이었는지 샵 문을 걸어 잠궜습니다. 그때는 왠지 모를 자신감과 용기가 생겼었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모두 다 PM 덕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박보람 사장님 사업을 시작을 했을 때 사실은 명단이 너무 없으셔서 워낙 자영업으로 일을 했을 때 일만 했던 워커홀릭이셨기 때문에 사람을 많이 만나거나 어떤 활동을 많이 하지 않으셨어요. 정말 성실하게 일만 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명단 자체가 많지를 않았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처음에는 한편으로 걱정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어느 순간 명단이 많지 않던 박보람 사장님께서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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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점점점 그 라인들이나 이런 그룹이 확장되는 걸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박보람 사장님처럼 명단이 없으시거나 조금 인맥이 넓지 않거나 맨땅에 헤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니아 단 한 명, 파트너 단 한 명 없이 이 사업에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누구나 사업을 성공할 수 있고 누구나 그룹을 확장할 수 있고 누구나 라인을 펼칠 수 있는 게 PM 사업의 보상 플랜인데요. 그렇게 악조건 속에서 어떻게 그런 대표직까지 승급을 하실 수 있었는지 노하우 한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저도 처음 황다연 그룹장님과 미팅을 했을 때 막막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입니다. 네트워크 사업을 직접 해본 것은 PM이 처음이지만 주변에 네트워크 사업을 하셨던 분들이 많이 있었던 터라 PM 사업의 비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내가 명단이 부족하다고 해서 사업을 멈추면 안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명단의 차이를 보고서 시작 전부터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말할 수 있지만 저는 진짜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면 놀라실 정도로 몸으로 부딪히고 꾸준하게 행동했습니다. 제가 한 사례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보시는 제 모습과 다르게 많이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라인을 견고하게 구축하기 위해서 그만큼 강한 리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대뜸 대림동에 찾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PM 사업에서 중국 라인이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고 생각보다 레버리지가 무서운 속도로 펼쳐지는 걸 눈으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래서 실제로 일면식도 없는 중국 사장님들을 recruiting 했습니다. 고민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생각하고 곧바로 실천했습니다. 지금 이 PM의 황금 타이밍에서 지금 행동하지 않는 것은 나중에 인생에서 가장 후회하게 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중국 사장님들께서는 굉장히 걸 크러쉬한 성격이십니다. Recruiting 자체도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어떠한 일면식도 없던 분이라도 PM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으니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대림에 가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지금 이 자리에 저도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라고 생각 안 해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저희 해강그룹 권경희 그룹장님께서 해주신 강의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말이 있는데요. 우리는 싸구려 난초가 돼야 한다라는 그 말씀이 현장을 통해서 직접 느껴보니 그 말의 힘으로 저는 버텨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박보람 사장님 여수 쪽으로 라인이 좀 크게 펼쳐지고 있는데요. 아무 연고가 없었던 여수에서 라인을 펼칠 수 있었던 풀 스토리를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온라인으로 제품 구매를 하기 위해서 고객님께서 연락이 오셨는데 그 고객님 미팅을 하려고 제 옆에 계신 황다영 그룹장님과 함께 여수까지 비행기를 타고 갔습니다. 그래서 찜질방에서 미팅을 나누고 저희는 또 싸구려 난초가 되었습니다.
제가 그때 생각이 좀 나는 게 그게 작년 겨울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제 여수에 후원 미팅을 같이 가시자고 이제 후원 요청이 오셨는데 느낌이 그냥 제 느낌이 왠지 가야 될 것 같고 거기에 사장님을 만나 뵙고 싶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저희 둘이 여수를 가게 돼요. 여수를 가는데 이제 찜질방에서 뵙자고 하시더라고요. 찜질방 운영하시는 사장님과 또 다른 여러분들이 계셨기 때문에 찜질방 가서 미팅을 하나보다 또 컨설팅을 하러 간다는 식으로 갔는데 가자마자 이제 바로 찜질방복으로 갈아입으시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좀 처음에는 당황을 했죠. 왜냐면 풀 세팅으로 이제 비즈니스 복장을 하고 갔는데 찜질방 복장을 하고 미팅을 하자고 하셔서 그냥 저는 오히려 잘 됐다, 좀 편안하게 좀 자유롭게 미팅하면 좋겠다 해서 정말 너무 기분 좋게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제가 찜질방 되게 <laughs> 좋아해요. 찜질방 굉장히 좋아하는데 잘 됐다 싶어서 정말 땀 빼면서 미팅을 하고 컨설팅을 하고 제품을 알려드리고 사업을 얘기를 해드리고 보상 플랜을 알려드렸던 것 같아요. 그때 찍었던 이제 찜질방 보상이 박보람 사장님께서 그냥 제 보상 플랜을 조금 보려고 찍어놨던 보상 플랜이 있는데 지금 들어보면 진짜 열정이 굉장히 나오는 그 현장감이 <laughs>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식혜 막 한 사발을 먹으면서 보상 플랜을 막 풀면서 그때 계셨던 파트너 사장님을 recruiting을 했고 지금은 이제 그 파트너 사장님 산하로 여수 쪽으로 이제 계속 라인이 펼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수 갈 때마다 오히려 지금 찜질방을 못 가요. 너무 바쁘다 보니까 이제는 저희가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다 보니까 세미나를 열거나 이제 미니 세미나나 큰 세미나를 열기 위해서 여수를 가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는 한 명이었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해요, 이게.
그러니까 한 명인데 지금은 세미나장을 빌리지 않으면 미팅을 할 수 없는 상황이 왔으니
단 한 명으로 시작한 사장님께서 지금은 30명이 넘는 사장님들이 생기셨습니다.
그때 찜질방에서 땀을 서로 막 빼고 서울 오는 그 기차에서 꿀잠 자면서 왔던 것 같아요. <laughs> 지금 다시 가고 싶어요. 올해 꼭 다시 겨울에 그 찜질방 가서 파트너 사장님들과 다 함께 찜질을 할 예정입니다.
저는 그때 정말 제 인생에서 터널 같은 시기였는데 제 스폰서이신 황다연 그룹장님 덕분에 외롭지 않게 큰 라인을 확장할 수 있었습니다.
박보람 사장님 진짜 그때 고생 많으셨어요. 눈물 날 것 같은데 어떡하죠? <laughs>
저 왜 이렇게 하면 못 찍습니다. <laughs>
박보람 사장님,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인 것 같아요. 지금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더 크게 성공하고 더 크게 올라가시기를 응원하고 최선을 다해서 돕겠습니다. 네, 끝으로 박보람 사장님 이제 PT 준비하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업하면서 정말 많은 사장님들을 뵙는 것 같습니다. 사실 보이지 않는 경쟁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저만의 전략을 구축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명단이 없어도 라인을 구축했습니다. 사실 명단이 이미 많은 사장님들께서는 해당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누구나 명단은 고갈됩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은 없기 때문에 저처럼 현장에서 라인을 구축한 사업가와 함께 사업을 하신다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노하우를 열과 성을 다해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만약 명단이 없으신 사장님들께서도 네트워크 사업을 할지 말지 고민하고 계셨다면 저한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제가 해냈으면 당연히 사장님들도 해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보람 사장님 오늘 많은 이야기 나누어 봤는데요. 정말 말씀하시는 것 하나하나 용감하고 당당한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저희는 이렇게 현장에서 울고 웃으며 완벽한 원팀으로 모든 교육과 후원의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사장님들께서도 저희 독일 PM 사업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 고정 댓글에 상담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함께해요.